안녕하세요. 도테라를 사랑하는 여러분, 도테라 네롤리 터치 오일에 대해 말씀드릴게요. 네롤리 오일은 이집트가 원산지로 비터 오렌지의 꽃에서 추출하는 오일입니다. 오렌지는 sweet 오렌지와 비터 오렌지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. Sweet 오렌지에서는 오렌지 오일이, 비터 오렌지에서는 네롤리와 petitgrain 오일이 추출됩니다. 십오 밀리리터 네롤리 오일 한 병을 만들기 위해선 약 이 점 칠이 킬로그램의 오렌지 꽃이 필요하다고 합니다. 매력적인 향의 네롤리 오일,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까요? 첫째, 긴장되고 힘든 일이 있을 때, 까닭 없이 우울할 때 네롤리 터치를 수시로 발라주세요. 터치 제품은 코코넛 오일에 희석되어 안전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둘째, 긴장 완화에 좋아 경련이 일어나는 모든 부위에 발라주면 도움이 됩니다. 복통에도 좋아요. 셋째, 루틴처럼 아랫배에 발라주세요. 출산 후 회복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. 넷째, 심장이 두근거릴 때 가슴에 발라주세요. 다섯째, 세럼 대신 로즈, 자스민, 네롤리를 동일 비율로 섞어 로자네 터치를 발라보세요. 특히 여름에 산뜻해요. 편안함과 행복감을 주는 네롤리 오일, 일상에서 행복하게 사용해보세요. 지금까지 도테라 오일 들려주는 벨린다였습니다.